그렇지만 밤새 남아서 일하고 주말에 나와서 일합니다. 저도 검사로 일할 동안 육 주 동안 집에 안 들어가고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 검사들에게 당신들 특활비 몇 푼 갖다가 따로 쓴 거 아니냐. 제가 검사할 동안에 한 달도 집에 제 월급을 제대로 갖다 준 적이 없습니다. 수사비는 늘상 부족하게 마련입니다. 그런데 이 검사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검찰 집단이 그렇게 부패한 집단인 것처럼 이야기하면 저도 정나미가 떨어져서 여기서 내가 왜 밤새워서 주말에 나와서 일하고 있는지 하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.
이원석 총장님, 좋습니다. 살아 움직이는 수사를 어떻게 막을 것이냐. 왜 살아 움직이는 수사를 중단하고 있습니까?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김건희 여사의 녹취록이 생생하게 확보가 되었고 수많은 계좌가 사십팔 건이 넘는 게 허위 통정 매매로 활용됐다는 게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재판 기록에도 나와 있는데 녹취록까지 있다는데 왜 살아 움직이는 수사가 여기는 중단돼 있냐는 거죠. 어? 그걸 묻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이정근 녹취록 가지고 이렇게 떠들었고 송영길 이렇게까지 떠들고 있는데 왜 황보승 의원 전 남편 조성하 씨가 쓴 이억이 넘는 정치자금 목록에 원희룡 오백만 원, 김세연 백만 원이 써있는데 왜 수사했다는 소식과 보도가 하나도 안 나옵니까? 아, 김현아와 마찬가지고 생생한 태영호의 녹취록, 이진복 정무수석을 만나서 아예 공천 약속을 받은 내용이 생생하게 녹취가 돼 있는데 그냥 태영호가 거짓말로 한 것이라면 끝입니까? 소환도 하고 조사도 안 씁니까? 그런데 이 송영길은 지금 백 명이 넘는 사람을 지금 불러다 계속 지금도 조사하고 있는 것입니까? 이원석 총장이 맨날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 수사한다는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살아있는 권력에서 말도 못하고 이게 어떻게 검사로서의 자존심이 있는 것입니까? 아, 그리고 또 이원석 총장이 이런 말씀을 했다고 보니까 우리 소병철 의원께서 왜 젊은 검사들이 사표를 내고 떠나냐. 오직 젊은 검사들이 떠나겠습니까? 이렇게 검사로서의 검사 선서 때 불의와 싸우는 정말 국민을 보호하는 그런 따뜻한 그런 검사, 적법 절차를 지키는 그런 검사가 아니라 권력의 어떤 정치적 하수인처럼 되고 있는 이런 것에 자괴감을 느낀 검사들이 사표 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, 그런데 뭐라 그랬냐? 어, 뭐 특활비 몇 푼 가지고 너무 뭐라 그래서 젊은 검사들이 시간외 수당, 야근 수당, 밤샘에서 일하고 있다. 육 주 동안 집에도 안 들어갔다. 특활비 몇, 몇 푼 갖다가 쓴 게 큰 문제냐? 이런 식의 답변을 했습니다. 아니, 그런 사람들이 왜 돈 먹고 수사해요, 지금. 송영길이.
제가 그 학생운동 노동운동 할 때 남산 안기부 지하실에 끌려갔는데 막 몽둥이로 두들겨 맞고 이제 밤새 이제 맞고 조사 또 쓰고 또 쓰고 조서 쓰면 왜 틀리냐고 또 쓰고 또 쓰고 그런다, 그런데 밤에 누가 들어와서 거기 나 두들겨 패고 수사하던 수사관한테 봉투를 하나씩 나눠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 앞에서 봉투에서 돈을 꺼내고 쉬어요. 야간 수당이라고. 아, 좀 열심히 산다. 나 두들겨 패고 조사한다고 국민 세금으로 지금 야간 수당 받고 있구나. 이원석 총장님, 이재명 대표 수사원이라고 이십만 쪽의 수사 자료를 만들고 삼백칠십 번 압수수색하면서 그거 지금 수당 못 받았다고 지금 하소연하는 겁니까? 그러니까 특활비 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왜 전당대회에 가지고 있던 사건을 가지고 이렇게 난리를 치고 수사를 하고 그러고 있는 것입니까? 뭐 이정섭 차장에 대한 문제를 물어보니까 국감장이 뭐 인사청문회가 아닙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, 하, 또 그거 하나만 묻겠어요. 나 이원석 총장님과 우리, 우리 송 여기 서울중앙지검장님 다 좋은데 여기 계속 내가 이야기했지만 여기 우리 사기 피해자 우리, 우리 아도 어, 여기 또 와 있습니다만 아도 우리 그 다단계 피해자들, 어, 폰 사기 피해자들 오천억이 넘는 피해가 발생했다는데 어, 우리 김의겸 의원 질의 약속하셨으니까 빨리 후속 조치하십시오. 빨리 좀 조사해서 검사들 여기다가 좀 쓸데없는 데 낭비하지 말고 민생사범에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꼭 부탁하겠습니다.